안녕하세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두레박 김소운. 12월 28일 피란열차가 영등포를 떠나 사흘째 되는 날 첫 새벽에 경북 왜관역에 닿았다. 이미 그 전날 내 옆에 앉았던 어느 어머니의 품에서 난지 100일 남짓한 어린아기 하나가 얼어 죽었다. 왜관에 닿은 기차는 2시간이 가고 3시간이 지나도 떠날 생각을 않는다. 사람들은 기차에서 내려 솥과 냄비에다 쌀을 담아 밥들을 짓는다. 먹어야 산다는 이 절실한 상식이 애누리 없이 전개되는 장면이다. 해가 지도록까지 진종이를 기차가 거기 머무는 동안에 밥을 지은 솥과 남비의 수효는 아마 500, 600으로 못다 해였을 것이다. 역전에 우물 하나가 있었다. 별로 크지 않으나 깊이는 서너 길 남짓. 워낙 많은 사람들이 길어내는 통에 그래도 처음에는 맑던 물이 나중엔 시뻘건 황토물이 되었다. 그 시뻘건 물로 밥을 짓고 국을 끓였다. 그러나 내 이야기는 그런 피란 스케치가 아니다. 그날 이후 우물가에서 내가 본 슬픈 광경 하나가 염두를 떠나지 않는다. 첫 물을 기를 때 역 부근 민가에서 두레박을 빌려서 썼다. 얼마 안 되어서 서로 먼저 쓰겠다고 다투던 끝에 어느 사나이 손에 쥐어졌던 두레박줄이 미끄러져서 물속에 떨어졌다. 그 사내는 줄이 있어야 건지겠는데 하고 슬그머니 그 자리를 떠나더니 차가 움직일 때까지 두 번 다시 나타나지 않았다. 그까짓 것 책임 추궁보다는 사람마다 물쓰기가 바쁜지라 두레박을 제 손으로 만들어 쓰게 되었다. 바켓에 줄을 단 것, 깡통에 구멍을 뚫어서 급조한 것, 냄비 손잡이에다 끈을 맨 것, 별의별 두레박이 다 나왔다. 피란 가는 이들의 짐 속에서 웬 끈들이 그렇게 나오는 것인지 성마줄, 보자기를 싸매었던 헝겊끈, 가다가는 어디가 어디서 생긴 것인지 전등에 쓰는 코우드며 철사들이 두레박끈으로 등장했다. 한 가지 특색은 제가 만든 두레박은 절대로 남에게 빌려주지 않는다는 점이다. 두레박 없는 이들이 10번, 20번 애글복글해도 물 한 바가지 얻어볼 수 없다. 할 수 없이 단념하거나 제 손으로 두레박을 새로 만들거나. 그러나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두레박은 역시 그 한 사람이 쓰고는 가져가 버린다. 나는 넋 잃은 사람처럼 우두커니 서서 그 광경을 어이없이 쳐다보고만 있었다.
두레박 하나만 있으면 만 사람이 쓰고도 남을 것이다. 떨어뜨릴 염려가 있다면 우물가에 있는 기둥에다 끈을 메어두면 될 것이다. 어느 한 사람이 두레박 하나를 그 기둥에 메어두고 자 마음대로 쓰시오. 기차가 떠날 때면 내가 가져갑니다. 고 한다면 이렇게 고생스럽게 수백 개의 두레박이 필요치 않을 것이요. 쓰는 이마다 속마음으로 고마워라. 어느 분의 정성인가 하고 서로 감사하고 치사할 것이 아닌가. 비록 피난을 가는 암담한 고난 속에서라도 이 하루를 즐거운 피크닉처럼 지낼 수도 있으련만은 그러나 기적은 마침내 나타나지 않았고 해가 저물도록 시뻘건 황토물을 저마다 제 두레박으로 길어가는 슬픈 광경만이 질서정연하게 계속되었을 뿐이다. 뚜껑 없는 화물차에 실려서 남쪽으로 내려가는 그 수많은 사람들 대개는 남의 신체를 입어야만 할 의지없는 피난민들이다. 동병상련이라. 사정과 정국이 비슷비슷하니 평소에 없던 인정도 이럴 때는 더한층 돈독해지는 것이 이를테면 상식이다. 이 상식이 통하지 않는 절벽 같은 심정들 운수끼리 길을 가도 5, 6일을 두고 동고동락한다면 정이 통하련만은 이 족속들은 대체 무엇으로 만들어진 인종들일까? 그날 그 우물가에서 느낀 내 절망과 비애를 나는 일생이 다하도록 잊지 못할 것이다. 부산서 대구서 피난온 이들의 불평과 호소를 수없이 듣는다. 사실 인심도 야박하려니와 그러면 그 인심을 나무라는 이들의 심정 속에는 과연 무엇이 들어앉았는지 이런 소리를 응당 꺼려하는 이가 있으리라마는 그러나 수지오지 자웅이리요. 영남 사람이 서울로 평양으로 피난을 갔다는 경우를 생각해보아 거기서는 이보다 더 나았으리라는 단정을 감히 나는 내리지 못한다.